어딜 도망가! 터져라! 나타! 아, 여기 있었구나. 정신 차려.
<laughs> 그 아이에게 네 목소리는 닿지 않을 것이다. 그 아이는 이제 내 복음에만 귀를 기울이는 신도가 되었으니.
칼바크, 대체 나타에게 무슨 짓을 한 거야? 당장 나타를 원래대로 돌려놔!
그럴 수는 없다. 이 아이는 내 전도에 반드시 필요한 아이니까. 그 아이는 한때 제삼의 힘에 눈을 뜬 바 있다. 그런 그 아이만이 다시 한번 제삼의 힘을 발휘할 수 있지. 이에 중계장치를 이용해 그 아이의 몸에 다시 한번 제일의 힘을, 차원종의 힘을 불어넣었다.
뭐라고? 대체 무엇 때문에?
<laughs> 물론 재앙을 막기 위해서다. 방해한다면 용서하지 않겠다.
당신이야말로 방해하지 마! 난 나타를 데리고 돌아갈 거야!
어쩔 수 없군. 직접 상대해주고 싶지만 지금은 중계장치의 조정이 우선이다. 나타, 내 복음에 충실한 신자야. 눈앞의 적을 쳐라. 불신자들에게 네 힘을 보여주는 거다. <laughs> 그럼 어디 한번 늑대의 힘을 견뎌내 보아라.
불신자들에게 힘을 보여준다. 늑대의 힘을 견뎌내 보아라!
장난이 끝이야! 어딜 도망가! 비트, 따라!
간다! 끝까지 따라가겠어! 샷! 얻어라! 별빛이 잠겨라! 아, 나, 나타 녀석 예전보다 더 강해졌어.
<laughs> 이 아이의 힘은 지금 조금씩 제삼의 힘에 가까워지고 있다. 지금의 너희가 이길 수 있을 리 없지. 알아들었으면 이만 물러가라. 이 이상 우리를 방해하지 말고 말이다. 돌려보내주는 건 이번 한 번뿐이다. <laughs>
나타, 정신 차려!
음, 돌아가라. 돌려보내주는 건 이번 한 번뿐이다.
이게 내 플레이야.